슬림 롱대와 롱소를 각각 한 개씩 착용할게요.
사실 그냥 착용해도 자연스럽지만 좀 더 완벽한 착용을 위한 팁들이니 필요한 만큼만 따라하셔도 됩니다.
롱대를 부채꼴 모양으로 퍼지도록 만들어주세요. 다음으로 롤빗에 살짝 올려 감아줍니다. 원하는 정도의 부채꼴로 고정이 되면 드라이기를 이용하여 약 오 초간 롱뱅의 가장 위쪽에 열을 주세요. 가발은 열이 식으면서 모양이 잡히기 때문에 열을 준 후 손으로 모양을 만져주는 것이 좋아요. 부채꼴 모양이 잘 잡히도록 손으로 만져주며 열을 식힙니다. 다음으로 자연스러운 롱뱅 연출을 위해 롱뱅의 뿌리에 볼륨을 줄게요. 꼬리빗을 이용하여 롱뱅의 모량 한 줄을 구분하여 주세요. 드라이기를 이용하여 뿌리 쪽에 약 오 초간 열을 주세요. 뿌리 볼륨을 위해 롤빗을 이용하여 줄게요. 롱뱅을 롤빗에 올려놓은 뒤 롱뱅 집게 부분을 롤빗 아래로 눌러 영상과 같은 형태로 만들어주세요. 이 상태에서 드라이기를 이용하여 뿌리 쪽에 약 오 초간 열을 주세요. 다음으로 롱뱅의 옆면을 롤빗에 대고 약간의 볼륨감이 있도록 잡아준 뒤 열을 주세요. 이때도 마찬가지로 드라이기를 이용하여 뿌리 쪽에 약 오 초간 열을 줍니다.
반대쪽도 똑같이 볼륨을 주세요.
롱뱅을 착용했을 때 얼굴 윤곽을 따라 자연스럽게 흐르는 S컬을 만들어줄게요. 롤빗에 롱뱅을 사선으로 말아주고 드라이기로 약 오 초간 열을 줍니다. 다른 한 개의 롱소 앞머리도 같은 방법으로 볼륨을 주세요. 형태를 자연스럽게 다듬어 주었으면 내 얼굴 라인에 맞게 롱뱅을 사선 커팅 해줄게요. 어느 정도부터 층을 줄 것인지 정해주세요. 커팅 가위를 닫아주면서 사선 방향으로 잘라줍니다. 보통 볼 라인이나 턱 라인으로 흐르도록 정해줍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잘라줄게요. 롱뱅의 가장 긴 기장은 자르지 않고 얼굴 라인을 흐르듯 잘라주면 더욱 자연스러워요.
롱 뱅을 착용하기 위해 내 머리에 뿌리를 살리고 뿌리부터 굵은 웨이브를 줄 거예요. 원하는 방향으로 칠 대 삼 가르마를 타주세요. 고개를 숙이고 롤빗을 이용하여 둥글게 곡선을 그려 곡선 가르마를 만들어주세요. 굵은 웨이브를 주기 전 내 머리 뿌리에도 볼륨을 주도록 할게요. 섹션을 확실하게 나눈 후 롤브러쉬를 이용해 밑에서 위쪽으로 올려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내 머리 전체에 볼륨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모발 전체에 볼륨을 주었으면 이번엔 칠 대 삼 가르마 앞머리에 맞는 헤어를 연출해 줄게요. 저는 붙임머리를 착용할게요. 컬을 주어 풍성한 헤어를 만들어주세요. 이번엔 두 개의 롱 뱅을 착용해 줄게요. 롱 뱅을 붙일 땐 앞머리에 볼륨이 많은 것이 좋아요. 살려놓은 뿌리 사이에 롱대 앞머리를 착용해 줄게요. backcomb으로 볼륨감을 준 뒤 롱 뱅을 단단하게 밀며 꽂아 착용해줍니다. 같은 방법으로 롱소도 다듬어주세요. 롱 뱅이 내 머리와 잘 섞여 자연스럽게 흐르는 듯한 느낌으로 연출해주세요. 헤어라인까지 풍성한 헤어스타일이 완성되었습니다.